안녕하세요, 주동동입니다. 오늘은 게임 플레이 동 영상 대신에 오스틴의 집을 공개할까 하는데요. 저는 지금 삼천이백칠십구 판이에요. 음, 그 대문으로 해서 들어가면 이렇게 정원이 보이고요. 오스틴은 아직도 가구 갖고 있네요. 지금 뭐하냐? 여기 정원이 있고요. 정원 옆에 연못도 있고, 여기 화원이에요. 화원. 보면은 뭐 이상하게 생긴 아저씨 얼굴도 있고, 여기 새 집도 있네요. 새 아파트. 어, 그런데 보면 이렇게 의자가 있어요. 이건 쓸데없이 의자를 굉장히 많이 놔, 이 게임은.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그 뒤쪽에도 화원, 연못도 있고요. 집 주변에 둘러보면은 이런 거 있어요. 뭐 이쪽으로 가보면은 하, 참 이런 거 가꾸기도 힘들고요, 진짜. 이게 오스틴의 아빠 젊었을 때 그냥 오토바이 타던 모습 동영상. 동영상보다 동상이죠, 동상. 그리고 여기 화로도 있고요. 무슨 로봇개도 있어요, 이거. 멋있네요, 멋있어. 그리고 여기 정비소 같은 자동차 창고도 있는데 뭐 음료수, 자판기에 게임기, 그리고 이쪽에 보면 자전거, 요트인지 뭔지 이거 비행기 배 타는 것도 하나 있네요, 이거. 주변에 둘러보면은 일단 주변은 이게 끝인 것 같고요. 이제 현관에서 들어가면은 여기 부분은 대부분 다 뭐 아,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. 여기 오스틴 안방, 이쪽엔 부엌. 부엌인데 저는 요런 스타일, 모던한 스타일 요런 쪽으로 갖고 봤고요. 이 층으로 올라가면은 여기 어이구 거실이 또 있네요. 음식도 많이 차려져 있고, 그리고 여기 어휴 이거 뭐 갑옷도 있네요. 아주 철로 된 갑옷. 그 옆에는 뭐 이거 뭐 스탠드 반지 무슨 파티장이에요, 파티장. 파티장 아주 잘 꾸며놨죠, 이쁘게. 여기서 오스틴하고 아빠하고 이렇게 연주도 하고.
그 옆방 보면은 여기 무슨 발코니 비슷한 건데 여기 뭐 만원경도 있고요. 의자는 하여튼 가는 곳마다 다 있어요 지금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폭죽 쏘는 기계. 이쪽 옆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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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쪽은 <clears throat> 무슨 발표하는 데인 것 같아요. 서재 비슷한 거, 책들도 있고 티비도 있고 요 앞에서 발표를 하더라고요. 깰 때 보니까. 옆에는 하, 진짜 이런 집에서 얼마나 써. 당구장에 영화관, 영화관이에요. 여기 여섯 명이 앉아서 영화 볼 수 있는 극장이고요. 잠깐만, 뭘 기다려줘. 여기 뭐 영화도 틀지도 않으면서. 그 옆방에는 뭐 거실 비슷한 용도예요. 티비도 제가 보기에는 뭐 집 전체에 뭐 한, 한 열 대 넘게 있는 것 같아요. 지금. 뭐 바다 모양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놨고요. 이 윗방 보면은, 어, 침실이 있고 뭐 그닥 없어요. 그냥 뭐. <clears throat> 그 옆에 연못 있고, 이쪽 그 옆방이 바로 또 식탁 있고 무슨 거실 같아요. 세 번째 거실. 여긴 사무라이 복장 뭐 이것도 있고요. 여기 뭐 액자 뭐 가면 요런 걸로 아주 그냥 장식을 잘 해놨네요. 그 위에 보면은 여기는 오스틴이 이제 깰 때 팔이 다쳐서 하는 그 파트가 있는데, 여기서 이제 이 술통 같은데 요런, 요런 데 들어가서 막 치료도 하고, 여기서 뭐 안마도 받고 별거 다 하더라고요. 이쪽에 나오면 이제 요 파트의 마지막 씬 이제 요트장이에요. 여기 고치는데도 아마 시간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. 대포도 있어요. 여기서 뭐 부둣가에서 무슨 대포를 쏘려고. 여기 마지막에 이제 배를 딱 타고 배를 클릭을 하면 두 번째 집으로 넘어갑니다. 이제 여기가 짜잔 두 번째 집이고요. 지금 두 번째 집도 그렇게 많이 꾸미진 못했는데요. 지금 거실, 거실 쪽하고 이 옆에 이제 창고 같은 데를 만들 거예요, 제가. 거실도 보면은, 어, 심플하죠. 바닥에 구멍 뚫어서 아주 그냥 돌 채워놓고, 주방이 옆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것 같아요, 여기. 이 옆에는 뭐 아주 그냥 아직 들어가진 않았는데, 일단 여기까지고요. 제가 지금 마지막 판이 업데이트 된 게 거의 삼천삼백이십일 판인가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몇 판 안 남았는데 더 열심히 해가지고 좀 이쁜 집 갖고서 또 동영상 한번 올리겠습니다. 그럼 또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안녕.